자, 마저 설명 좀 할게. 이어서. 3번. 자, 유리함수가 이제 이런 모양이야. x-p분의 k 더하기 q꼴. 얘다 쉽게 내 예를 들어서 설명 좀 할게. y는 x분의 1이라는 이런 유리함수가 있는데, x축 방향으로 이만큼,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할게. 어? 그럼 너희도 이제 기억하겠지만 평행이동하면 부호 바뀌어서 들어가잖아. y 자리에 뭐가 들어가냐면 y 빼기 1이 들어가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x에 뭐가 들어가냐면 x 빼기 2가 들어간단 말이야. 여기 x 자리에. 여기가 이해가? 따라서 자, 이렇게 되겠지. y는 x 빼기 2분의 1에 더하기 1. 요거 넘어와서. 그치? 그러면 이게 뭐냐면 우리 유리함수를 이제 뭐 시킨 거야? 평행이동 시킨 거잖아. 자, 그러면 이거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자, 그래프를 그리는 순서는 어떻게 그리냐면 점근선을 먼저 그리는 거야. 얘들아, 점근선. 점근선 어떻게 그리냐면 뭐 평행이동으로 해도 되겠지만, 자, 이렇게 생각해. 자, x 점근선은 분모가 0이 되는 값. x는 2지. X는 2가, 그지? X 점근선, 그지? 그 다음 y 점근선은 이제 여기 상수항 보시면 돼. Y, 얘가 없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y는 1. 그게 y 점근선이야. 그럼 점근선의 교점이 어디지? 2,1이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이제 점근선을 그린 다음에 이제 그래프는, 자, 여기가 양수잖아. 그러면 점근선 기준이야. 점근선 기준으로 1, 2, 3, 4라고 보시고, 양수니까 1하고 얼마? 3, 4분면으로 그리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살짝 그릴 때는, 우리 y절편도 살짝 구하는데, y절편은 x에다 0 넣으면 되잖아. 그지? X에다 0을 대입하면 y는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더하기 2라니까 2분의 1이어서 양수죠. 뭐, 양수니까 이렇게 지나가겠지? 여기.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뭐 해주면 돼? 그려주면 돼. 자, 다시 한번. 자, 유리함수 이제 그리는 방법은 누구부터 그린다? 점근선부터 그리는데, 자, x 점근선은 여기 분모가 0 되는 값 찾아주시면 되고, x는 2. 그 다음 y 점근선은 y는 1. 상수항 보시면 돼, 요거.
오케이? 그리고 이게 그래프 모양이야. 여기 K값. 양수면 1하고 3, 4분면. 만약에 음수면 2하고 4, 4분면을 그리시면 돼. 됐지? 어? 요 점근선의 교점 찾는 게 좀 핵심 포인트고. 응? 자, 그 다음 이제 4번에 자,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온단 말이야. Y는 cx 더하기 d 분의 ax 더하기 b꼴. 자, 예를 들을게, 예를. 자, 거기 책에 나와 있는 대로 y는 x 플러스 3분의 2x 더하기 7. 자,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얘를 이런 모양으로 바꿔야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지. 그지? 얘는 어떤 모양이냐면 얘를 통분해 놓은 거야. 하나의 분수를 통분해 놓은 꼴이잖아. 근데 얘 상태로는 그래프를 못 그린단 말이야. 그럼 얘를 어떤 모양? 지금 했던 우리 요런 모양으로 뭐 해줘야 돼? 변형을 좀 해줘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변형할 때 쓰는 게 이제 책에 나와 있는데, 일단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설명해주고 선생님 요령도 알려줄게. 자, 봐봐. 자, 저런 모양으로 어떻게 만드냐면 x 더하기 3이지 분모가. 그 다음 여기 x 계수가 2지. 2 쓰고 분모랑 똑같이 쓰는 거야. 자, 그리고 나머지 계수를 맞추는데, 자, 이렇게 분배하면 얼마지? 6이지. 근데 실제 여기 분자가 얼마야? 7이잖아. 그럼 여기 더하기 1이 있으면 되는 거 알겠어? 여기까지 됐니? 자, 그리고 이렇게 나눠서 쓰는 거지. 이렇게 쓰면 뭐가 돼? 2가 되지. 2. 하고 이렇게 쓰면 x 더하기 3분의 얼마? 1. 이렇게 한 게 이제 변형이 끝난 거야. 이해 갔니? 번거롭지? 이렇게 하는 게 좀 번거로우니까, 자, 선생님 요령 알려줄게. 요령. 잘 봐봐. 잘 봐봐라, 얘들아. 자, 요령이 뭐냐면 x 플러스 3은 그대로 쓰시고 여기 나와 있는 상수항 있지? 요 상수항은 항상 요 x의 계수비야. 분자분모 x의 무슨 비? 계수의 비율. 그러니까 1분의 2라고 해서 그냥 2야. 바로 여기 1분의 2 해서 여기 상수항 2 딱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분자 k 있지, k. 이 k는 어떻게 찾냐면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의 값이 마이너스 3이지, 지금 현재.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의 값이 마이너스 3이잖아. 그 마이너스 3을 분자에 똑같이 집어넣어. x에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더하기 7이니까 얼마? 1 나오지.
얘들아, 이해 갔어? 응? 응. 하나만 더 연습할까? 자, 얘들아. 그래, 이렇게 하자. 2x 빼기 2분의 3x 이렇게 할게. 자, 봐봐. 2x 빼기 2는 그대로 뭐하고? 쓰시고, 여기 상수항 뭐가 되냐면 계수비 얼마? 그치, 2분의 3. 그 다음 여기 분모 0으로 만드는 x의 값 얼마? 1이지. x1. 그치? 여기 똑같이 넣어봐. 1 넣으면 얼마? 3. 하면 끝이야. 알아듣겠음? 응? 응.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렇게 바꿨으면 그래프 그려야 되잖아. 그거 어떻게 그리면 돼? 얘들아, 점근선, 얘 점근선 뭐라고? x 점근선 뭐? x는 마이너스 3이죠. 요 분모 0으로 만든 값. 그지? 그 다음 y는 얼마? 2지. 이해 갔어? 자, 그리고 지금 k가 양수니까 어디하고 어디? 1하고 3, 4분면. 그러면 요 점근선을 기준으로 1, 4분면하고 여기 3, 4분면 쪽으로 이렇게 그래프 그려주시면 돼. 이해 갔니? 응. 자, 요거 그래프 그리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 너희들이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 됐지?